노마스테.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썸갱티비 노갱입니다. 어, 이번엔 지난번 착한 신발 브랜드 베자에 이어서 또 이제 생소하지만 가치 있는 브랜드를 여러분들께 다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어, 북유럽 국가 핀란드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롯데껌, 예, 휘바 휘바 자일리톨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Hyvä, hyvä!
오늘은 그 핀란드 브랜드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카르후라는 브랜드입니다. 카르후는 핀란드어로 곰이라는 뜻이고요. 곰은 핀란드를 상징하는 동물이라고 하네요. 어, 이 패션 브랜드 카르후 외에도 동일한 이름을 가진 카르후 맥주, 카르후 항공 등이 핀란드를 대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신발들이 최근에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바로 이지 부스트의 대부죠. 칸예 웨스트가 본인이 애정하는 신발이라고 어, 신은 사진이 유명 패션 저널인 어, 하이피스트에 소개되면서 국내에서도 관심을 갖는 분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 브랜드를 알게 되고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재미있는 사실들을 알았는데요. 네, 원래 카르후는 육상 러닝 전문 기술력을 가진 브랜드였다고 합니다. 나이키보다도 역사가 깊은 브랜드인데요. 어, 핀란드의 전설적인 육상 선수로 있었던 파보 누르미라는 선수는 카르후의 신발을 신고 올림픽에서 총 아홉 개의 금메달과 무려 열네 번이나 세계 신기록을 갈아치웠다고 하네요. 또한 천구백오십이 년이었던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에서 열린 헬싱키 올림픽에서도 카르후 신발들을 착용한 선수들이 수십 개의 메달을 획득하면서 우수한 기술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신발 업계의 역사가 바뀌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이 런닝화는 삼선의 아디다스 제품으로 보이지만, 네, 바로 이 제품이 카르후의 최초의 삼선 로고 신발이었습니다. 원래 삼선 로고를 썼던 브랜드가 카르후이고, 이 평범한 카르후에서 아디다스사가 삼선 로고를 위스키 두 병과 단돈 천육백 유로에 사버렸다고 하네요. 그때 이 카르후 이렇게 판 분, 예, 지금 이제 알았으면은 아주 땅을 치고 후회를 했을 겁니다. 예. 또한 신발 midsole의 에어 쿠션 기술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나이키 에어가 아니라 카르후에서 최초로 개발한 기술력이었다고 하네요. 네, 굉장히 재밌는 브랜드죠. 삼선 로고는 아디다스의 헐값에 팔아버리고, 에어 쿠션은 나이키 에어의 그 에어의 이미지를 빼앗겨버린 굉장히 안타까운 브랜드입니다. <laughs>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카르후 제품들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예, 이 제품이 퓨전 이 점 영이라는 모델입니다. 아까 언급드렸던 칸예 웨스트가 착용했다는 그 모델입니다. 어, 칸예가 자신과 관련이 없는 신발을 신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네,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fulcrum technology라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쿠션의 반발력을 이용하여 걸음이 또 러-, 러닝이 보다 용이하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 실제로 제가 신었을 때 굉장히 착용감도 좋고 발이 편안한 느낌을 받았던 제품입니다. 네, 두 번째로 이 제품은 싱크론이라는 모델입니다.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요게 에어 쿠션, 여기 보시면은 예, 에어 쿠션이라는 글씨가 써 있죠. 예. 에어 쿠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또 이제 그 shoelace가 독특한 방식으로 엮이게 되어 있어서 예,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의 경우 레트로 무드에 맞는 아주 예쁜 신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외에도 정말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요. 예. 이 컬러 조합들만 보셔도 예, 상당히 많은 제품을 관심 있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바로 챔피언 에어라는 제품입니다. 여기 쉐입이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예전에 아디다스에서 어, 인기가 있었던 가젤이라든지 롬, 이 모델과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시아 지역, 이제 저희 국내라든지 또 일본 지역에서 많이 보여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저 역시도 예, 이 제품을 가장 많이 데일리하게 신고 있어요. 예, 그래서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예, 십일만 팔천 원으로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이고요. 좀 어디다가 신어도 굉장히 어울리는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예, 편한 제품입니다. 네, 제가 보여드렸던 이 카르후 대표 모델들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가 아니어도 굉장히 다양한 컬러로 출시가 많이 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예, 뭐 매장이라든지 인터넷으로 쉽게 검색해 보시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행히 색 조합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약간 다채로운 컬러를 디자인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또 카르후 신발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 국내에서는 굉장히 생소한 브랜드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유럽이라든지 미국의 러닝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요. 어, 남들이 신지 않는 새로운 브랜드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을 강하게 해드릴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카르후에 대한 내용 마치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즐거운 의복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